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정말 모든 게 네, 끝이 났습니다. 끝이 났는데 뭐 조심히 안전하게 잘 갔다 올 테니까 금방이에요. 네, 뭐 저는 좀 뭐 이렇게 <laughs> 걸린다고 느낄지 모르겠지만 뭐 여러분들은 생각보다는 금방 정말 이렇게 늦, 길지 않은 시간으로 느껴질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얘기했다시피 어, 뭐 이 년 채 되지 않는, 어떻게 보면 짧으면 짧고 또 나름 또 유용하게 쓴다면 긴 시간이잖아요. 네, 그동안 또 여러분들 제가 뮤지컬도 많이 하고 또 공연도 뭐 이 나라 저 나라 하면서 여러분들도 혹시 같이 보러 다니시느라 네, 많이 체력적으로 빠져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나이 생각하셔서 <laughs> 그때까지 보충 해주시고 <clears throat> 근데 사실 좀 좋은 시간인 것 같기도 해요. 약간의 그 휴식기가 뭐 우리가 떨어지는다기보다는 다시 재정비 한다고 해야 되나? 저 또한 음악적으로나 뭐, 어, 뭐 배우로서나 뭐 여러 가지 <clears throat> 저도 어떻게 보면은 단 한 번도 쉰 적이 없었거든요. 거의 한 십이 년간을 쉰 적이 없어서 어떻게 보면 가장 긴 시간, 뭐 물론 휴식 기간이 있어도 그래봤자 뭐 두 달, 뭐, 뭐 그 정도였는데, 아, 두 달도 아니었구나. 뭐 그래도 그 짜잘한 것까지 얘기하면은 두 달이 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어, 뭔가 좀 긴 시간을 쉬게 된 만큼 그만큼 저 또한 또 공부하고 그 안에서 여러 가지 또 재충전의 시간을 갖고 여러분들도 네, 어, 제가 그때 얘기했지만 정말 못했던 뭐 취미 활동이나 네, 그래서 제가 얘기했더니 누가 또 취미가 저였다고 음, 그거는 참 가혹하네요. 근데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또 뭐 배우고 싶은 거나 뭐 잠시 미뤄뒀던 것들, 혹은 뭐 연애는 해야 네. 뭐 믿어야 될지 모르겠지만 알겠습니다. 정말 카메라를 이렇게 하나씩 붙이고 싶다. 참. <clears throat> 너무 딱딱 잡아서 안 해요.
아, 걱정하지 마세요. 어, 잘 하더라고. 훈련소에서도 아시다시피 또 웬만한 운동은 또 제가 자신 있기 때문에 빠 이렇게 해서 모든 것을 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본어 제가 짧게 할게요. 이것도 <clears throat> 어, 아, 네, 뭐 長いっては長くて短いっては短いその時間の間、僕もまあ休止ってあなんか休む、なんかちょっと皆さんと離れるそういう時間にはなりますけど、 <clears throat> その分、あなんか必要な時間でもないかなと思いますね。あその、まあ、にねん、まあ、いちねんはん休暇くらい、その時間の時の間に皆さんもやりたい、今までや、やりたかったのに僕のファンになってできなかった時間がなくて、そういうなんか趣味や、あ、習いたい勉強や、あ、恋愛や、恋愛って言ったら、어, 韓国のファンの皆さんはみんなやらないですって言ったんですけど、やっぱりみんな、はい、俺が違うんだ。あ、まあ、何もかも何でもいいから、また会う時はまたみんなその力をパワーアップして会いましょう。その時まで僕元気に、元気で、まあ、全部もう運動神経うまいじゃないですか。全部もう一致してパーだ。まだにじゅう代はダメだっていう。僕、だいぶ多分いったら、だいぶみんなにじゅういっさいかはたちですよね。あそのにじゅう代は若いけど、まだそのさんじゅう代のその力を見せます。 아, 그 자랑은 아니지만 제가 경찰 가잖아요. 그 경찰 그 그것도 이제 훈련 그 다 합니다. 저도 이제 막 팔굽혀펴기 하고 했는데 거의 뭐, 뭐 거의 뭐 거의 뭐 최상위권 다.
뭐 멀리 뛰기 뭐, 뭐 거의 뭐 다 뭐 제가 뭐 함부로 말은 못하겠지만 뭐 느꼈습니다. 아, 일 등 노려볼 수 있겠다. <laughs> 아니 솔직히 뭐 또 너무 또 그러면 의욕에 앞서다가 또 다칠 수 있으니까 뭐 너무 그러진 않을 텐데 그래도 어느 정도 저는 뭐 사실 몸 움직이고 운동하는 거 자체 좋아하니까 뭐 운동이랑은 좀 다른 개념이지만 열심히 훈련 잘 받아서 어, 늠름한 경찰이 되어서 <laughs> 네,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모처럼 이렇게 이 제주도까지 와서 하게 됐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갔다 오면은 더 뭐 말 몇 번 수백 번 했지만 또 오늘 합니다. 정말 여러분들의 지금까지 주신 사랑을 보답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 그런 자리들을 많이 마련해 볼 수 있도록 제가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 어, 여러분들이 있어서 정말 진심으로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제 인사드리고 이제 끝났고요. 마지막 제가 뭐 나가면서 뭐 아무튼 뭐 한 분 한 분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감사해요. 또 봅시다. 마타 이마쇼. 렌아이 다메다요. 다메다. 그 연애하지 마세요. 생각해보니까 아 이거 좀 약간 이거 좀 그런 것 같아. 나한테는 하지 말라고 해놓고 자기네들은 다 내가 인정을 한다는 건 너무 내가 이거 자존심 상해. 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 하지 마.